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15장 19절입니다. 구약성경 170쪽 레위기 15장 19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24절까지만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아멘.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교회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잘 오셨습니다. 오늘 레위기 15장은 우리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체액으로 인해서 부정해졌을 때 어떤 방법으로 다시 깨끗해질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한 규례, 그 정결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가령 피, 땀, 침, 남성의 정액 뭐 이런 것들과 관련된 건데, 본문은 그 중에서 여성의 자연스러운 유출과 부자연스러운 유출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선 여성의 자연스러운 유출이라고 하면 월경을 말하는 거겠죠. 아시다시피 여성의 월경은 자연스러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섭리죠. 따라서 월경이 부정하다, 이것은 도덕적인 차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위생의 차원에서 부정해질 수 있다는 것, 이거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월경하는 동안에는 부부의 동침을 삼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하는데요. 물론 이 기간 동안 부부관계를 가지는 것이 나쁘지 않다라는 의학적인 그런 견해도 있지만, 여기서 하나님은 이러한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여성을 보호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공격적인 남성으로부터 한 주간이라도 여성을 쉬게 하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 그것이 여기서 돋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 여기에 방점을 찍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가 이 믿음이 약해지곤 하죠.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지금 보호하시는 게 맞나 싶을 때가 우리 삶에 종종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미 겪어보셨거나 혹시 현재 겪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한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이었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언제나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구름기둥하고 불기둥은 이런 보호의 기능 외에도 약속의 땅을 향해 어느 길로 나아가야 할지, 또 언제 일어나야 하고 어디에서 멈춰야 하는지를 알게 하는 중요한 표지이자 안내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 직후에 앞에는 막 홍해 바다가 넘실대고 있고 뒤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는 이집트 그 애굽의 군대가 막 쫓아오고 있을 때, 그때 그런 위기의 순간에 지금까지 늘 앞에 있었던 구름 기둥이 사라진 겁니다. 한순간에 사라진 겁니다. 웬일입니까? 직전까지는 눈앞에 있었어요. 그런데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되니까 눈앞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이 발생했으니까 백성들로서는 이런 마음을 가졌겠죠. 아니, 이렇게 중요한 위기의 순간에 내가 정말 이제 곧 죽을지도 모르는 이런 힘든 순간에 여태껏 계셨던 하나님의 보호가 이렇게 사라져버린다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게 맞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거 아닌가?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가장 뼈아픈 고통과 상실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분의 인도하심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것만 같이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가장 외로운 순간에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 우리를 버려두신 것 같고, 그래서 나는 홀로 남겨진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절망에 빠지곤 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 바로 그때 하나님은 정말로 나 몰라라 하시면서 우리를 버려두신 걸까요? 나바호족은요, 미국 서부 시대에 말을 타면서 활을 쏘았던 인디언입니다. 이 부족은 만 13세가 되면 그들만의 특별한 성인식을 치러야 했는데, 13세가 된 아이는 아버지를 따라서 깊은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돌아가는 길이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아주 깊이 들어가게 되면 아버지는 아이를 홀로 남겨두고 무심하게 뒤를 돌아섭니다. 그러면 남겨진 아이는 그 어두운 밤에 깊은 산속에 홀로 남겨져서 혼자 그 긴 밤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성인식이었습니다. 그 공포스럽고 그 고통스러운 어두운 밤을 홀로 견디는 것이 어른이 되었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맹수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언제 맹수의 습격을 받을지 모르니까 아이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수밖에 없었겠죠. 13살의 소년이 감당하기에는 아주 굉장히 큰 두려움이었을 겁니다.
자, 과연 홀로 남겨진 아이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를 남겨두고 떠나간 아버지에 대한 원망, 섭섭함, 더 나아가서 분노가 막 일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동이 트죠. 아, 살았다. 아, 이제 다 끝났다. 한숨을 쉬면서 걸음을 옮기는데 소년은 밤을 지샜던 그 자리에서 불과 20여 미터 떨어진 곳에서 인기척을 느끼게 되고는 놀라서 숲을 뒤를 살펴봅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무정하게 돌아섰던 아버지가 그곳에 서 있는 겁니다. 활 시위를 당긴 채 마치 굳어진 동상처럼 꼼짝없이 그렇게 서 있는 겁니다. 혹여나 맹수들의 공격이 있진 않을까 밤새도록 아이를 지켜보면서 활시위를 당겨둔 채 아버지가 아들을 보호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이스라엘 백성을 홀로 두신 적이 없습니다. 그들 앞서 행하시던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들의 시야에서 사라져버린 까닭은 그들의 배후로, 등 뒤로 옮겨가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배후에서, 그들의 등 뒤에서 백성들을 보호하고 계셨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삼키지 못하도록 백성들의 등 뒤로 이동하셔서 그들을 보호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앞에 계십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러나 우리에게 큰 위험과 위협과 위기와 어려움이 닥칠 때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 등 뒤에 계시기도 합니다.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지키시며 눈에 보이지 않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멈춘 것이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 보호하심의 손길이 걷어진 것이 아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등 뒤에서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일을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악한 영들을 가로막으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넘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그런 환경이 찾아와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호위하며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배후의 영광, 등 뒤의 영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등 뒤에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지키시며 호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당겨진 활 시위를 발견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여성의 부자연스러운 유출을 다루는데, 이 경우는 월경이 아니라 병으로 인한 지속적인 하혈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병을 얻는 과정에서 혹시라도 죄의 문제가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성경은 이런 경우에는 병이 다 낫고 8일째 되는 날 비둘기 2마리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속죄 제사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제물의 피 흘림으로 자기의 죄를 용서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적인 사례가 있죠. 신약 성경에 나오는 혈루증 여인입니다. 그녀는 혈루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12해 동안 온갖 의원들을 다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재산을 다 깎아먹었죠. 그런데 돈을 그만큼 썼어도, 수많은 의원을 찾아다녔어도 그녀의 혈루증은 고쳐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죠. 그리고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사람과 접촉한 사람 또한 똑같이 부정해졌기 때문에 부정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함부로 만져서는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치료에 대한 마지막 그 희망을 누구에게 건 겁니까? 예수님께 걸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낫게 하실 거라는 강력한 믿음으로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이 여인에게 흘러들어가서 여인의 혈루의 근원이 마르고 병이 나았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이 여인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건강하여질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부정함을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피로 친히 감당하기로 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여인의 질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예수님은 소위 부정탄 사람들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율법으로 보면 금기사항이었거든요. 부정한 사람과 어울리고 그들을 만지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부정한 여인을 만지셨습니다. 나병 환자도 만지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피하고 철저히 배제했던 세리와 창녀들 등 질병과 삶의 그늘 속에 있었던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식사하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그의 시신이 들어있는 관에 손을 대기도 하셨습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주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그 죽은 소녀의 손을 붙잡고 시신도 만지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지금도 부정함 속에 살고 있는 인생, 부정한 것들을 계속 배출하며 살고 있는 인생에게 다가오셔서 당신의 손을 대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정한 인생, 죄 많은 인생, 어둠 속의 인생, 불결한 인생, 질병으로 고통받는 인생에게 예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다가가셔서 당신의 손으로 죄와 허물과 질병의 손을 대시며 십자가 위에서 쏟으신 그 거룩한 보혈의 피로 죄와 부정과 허물과 질병으로 얼룩진 이들을 깨끗게 씻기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새벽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찾아와 손을 대시며 말씀하시죠. 내 딸아, 내 아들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너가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청년아, 너가 다시 살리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관에서 일어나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너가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지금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굼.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오늘 이 새벽에 예수께서 직접 여러분의 부정과 죄와 허물과 어둠과 질병에 십자가 보혈의 피 묻은 권능의 오른손을 거기에 대시며 머리 위에 친히 안수하시며 그의 피로 여러분을 모든 죄와 불의와 질병에서 깨끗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게 된다는 것, 이것을 온전히 믿고 오늘 이것을 선포하는 자들에게는 2000년 전 그날처럼 동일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이 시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보혈만이 여러분을 깨끗게 하는 주님의 능력인 줄로 이 시간 믿으시고 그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하여 이 시간 기도하오니 지금껏 나를 짓누르고 올가매던 인생의 여러 올무들에서 놓임받을지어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이 시간 나에게 일어날지어다. 성도 여러분, 주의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정결하게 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남편과 우리의 아내와 그리고 자녀와 식구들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거룩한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치유하고 또 우리를 뛰어넘어 가정 속에서도 활발하게 역사하시도록 계속해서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11조 헌금 드리셨습니다. 때로는 앞서 길을 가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때로는 뒤에 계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악한 영들을 가로막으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넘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 떠올리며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과 환경이 찾아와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게 된다는 것을 온전히 믿고 이것을 선포하며 나아가오니 2000년 전 그날들처럼 오늘 우리 각 사람을 만나 주시고 동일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 담아 봉헌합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에 쌓는 보물이 되게 하시며 응답이 있는 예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